갑니다.
아니야, 아니야, top은, 아, 일, 이 단, 일, 이 단 여섯 시 가서 저거 뭐냐, 투석 먹어야 돼요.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여. 사냥을 시작할 준비는 됐겠지.
어.
두말하면 잔소리죠.
일, 이 단 라인 못 써. <laughs> 이게 여기서 라인 서면 죽어, 일, 이 단.
내가 top을 가는 건 아니겠지.
발라도 top 가도 돼요.
아, 그래요? 제가 top 갈까요, 그냥? 아니야, 근데 저
전투
네, 그래도 돼요.
근데 저 평발라 갈 거라서 미드 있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응, 응,
빠르고 조용하게.
응. 밑에서 시간 좀 끌어봐. <laughs>
사, 삼, 이, 일.
가능할까, 그게?
근데 일, 이 단이 여섯 시 가는 게 뭐 때문이라 그랬죠?
전투를 시작한다.
투석이요, 투석. 이거, 이거 때문에.
아, 그건 제가 먹어도 되긴 하는데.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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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발라 라인 서야 돼요. <laughs> 라인 먹을, 먹을 싸움이 없어, 우리.
사냥은 계속됩니다.
<laughs> 발라가 가면.
왜 안 오지? 왜 아무도 없지?
음, 퓨리온, 센터. 애들 갔어요.
현명한 사악한 자들은 자비는 없다.
이거 누구 내려보내야 되는데?
길은 이쪽입니다.
일, 이 단 보내려면. 라인 못 먹는다, 라인 못 먹는다, 일, 이 단. 들어가요, 일, 이 단. 들어가, 들어가.
한조님이 미드 있어주세요. 제가 봇으로 갈게요.
빼봐, 빼봐, 오케이.
길은 이쪽입니다.
이 단 형 가요, 이제 그냥. 오케이. 한조는 어차피 잘 안 맞으니까, 캐릭 자체가. 나이스. 둘 다 우리 거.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피가, 피회복 한번 해주고 올게요.
사악한 자들에게 자비는 없다.
사망이야? 오, 어디야?
길은 이쪽입니다.
지, 지금 투사는 에바겠지? 어, 투사 먹네? 과감하다.
네 운명은 정해졌다.
애들 나와요.
갑시다.
슬슬 조심하세요, 라인들. 살살 부벼요, 라인. 너무 앞, 너무, 너무 땡겨, 너무 땡겨 먹지 말고.
을 선택해라.
피를 보게 해줘. 사냥은 계속.
음, 갈 데가 없어요, 딱히. 음, 한조한테 갈게요, 한조한테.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거라.
알겠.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됐다. 위에 저거 투석은 어떡하지?
현명한 계획.
근데 아무도 안 오시나요?
리단이 간다. 음, 제가 내려갈게요.
아니, 공물, 공물.
일단 저 내려가고.
라인 말고 공물.
음. 음. 호이! <laughs>
알겠습니다.
견제만, 견제만. 견제만 할게요. 오, 애들 다 온다.
알겠습니다.
안 돼! 피리온을 못 막았다! <laughs>
아깝다.
거리가 안다. <laughs> 한 새끼 못 죽일라나?
갑니다.
말피우!
기상제약,
그렇지!
길을 보게.
특성, 하, 관대하기도 하지.
새로워진 현명한 계획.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우리 거다, 저건.
곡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나이스.
네 두려움이 보인다.
때려보든가. <laughs>
빠르고 조용하게. 네 두려움이 보인다.
저건 주네요, 그냥.
사냥은 계속됩니다.
공짜네. 센터 한조는 가요, 이제 그만. 이제 꿀 그만 빨아.
현명한 계획이군요.
<laughs> 여기 게이지 많이 올렸잖아. <laughs>
자비는 없다.
아, 꿀벌지 좋았는데.
응.
<laughs>
퀘, 퀘스트, 퀘스트 진행 많이 했. 이제 그만 가. <laughs>
빠르고 조용하게.
나는 정의의 몸빵이다. 지랄하지 마라. <laughs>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또 이동할게요, 저는.
일단은 물러나야겠네.
전 계속 여기 있어요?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반란 가야지. <laughs>
근데 왜 저는 간다 그래요? 전 남아있으라는 것 같잖아요.
원한다면
<laughs>
그러게, 말이 이상해. 저거 겐세이 되나?
같이 갑시다 이래야지.
브라형 피 달면 안 돼, 지금. 지금 타이밍에. 마나 아껴야 돼. 먹어봐, 브라. 브라가 먹어봐.
내 분노를 느껴봐라.
진영 잡어, 진영 잡어. 뒤로 쭉 빼.
이쪽으로.
저거 줘도 돼요. 괜찮아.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저거까지는 무리 없어.
어, 잠깐만.
새로운
괜찮아, 괜찮아. 안 죽어, 안 죽어.
아,
사냥은 계속됩니다.
레이저 저거.
특성을 선택해라.
알라라크! 아, 무랏! 아, 갈렸다, 갈렸다. 우리 갈렸다.
먹잇감을 찾아고 알겠습니다.
저 못 잡아, 저거. 미안해요. 피만 봤을 때 내가 미안해.
지금 우두 먹을 수 있나요?
음, 한조. 정말 안
먹읍시다 그냥.
네 운명은 정해져.
오면 한조, 한조가 먹, 어, 한조 때문에 먹을 수 있어.
아,
한조 있어서.
계속되지.
동물을 먹
야, 이런 거 맞지 마요.
복수를 내리노라.
<laughs>
꼬여가지고
선택은 간단하다.
이런 거 맞으면 안 돼. <laughs> 됐다, 됐다.
현명한 일들은
여기까지 먹어버립시다 이거.
내려갑시다.
이 용병 캠프를 차지해야 합니다.
에? 시간 없는데?
아, 그래? 그럼 바로 갑시다.
시간 없어요. 응. 곡물 저건 막아야 돼, 저거는. 저건 막아야 돼.
아니면 신형 타고 자기장 들어가 버려.
어, 리단 형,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리단아!
밑에 내려가 그냥. 아니,
빠르고 조용.
무적까지 썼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합니다.
무적 빠졌어요, 우리 지금. 리단 묶였어요, 우리.
복수를 내리노라. 내 분노를 느껴봐라. 사냥은 계속됩니다.
네, 지들끼리 싸우게 놔둬. 형아, 형아 그 집에 세 명 있어.
빠르고 조용.
어, 그냥 지역 들어가.
일덕을 요새로
집중, 집중!
그냥 오른쪽으로 넓게
집중. 무라 죽는다. 그거 쫓아갈 때가 아니야, 무라 죽어, 지금. 아하, 이거 이러면 어려운데.
영웅들이여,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리
에헤이. 막아보죠.
빠르고
윈라인은 괜찮아.
잘 버텨보아라.
윈라인 오도 있어, 어차피. 아래 정도? 아래랑 센터. 발라님 거기서 그냥 계속 하...
먹잇감을 찾아가.
한조님 저랑 같이 아래로.
살짝 가서, 살짝 가서 엎드려. 세 명이야. 저 집 세 명이야. 저 집 세 명이야.
길은 이쪽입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지들끼리 싸워, 이거 지들끼리. 오른쪽으로 들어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라고, 들어가.
발라형 조심해. 안 간다, 그쪽으로.
불타는 지옥이 널 데려가리.
이거 참새 새끼 있어서 조심해서 잡아야 돼요, 안쪽에서.
피를 보게.
참새 언제 날라올지 몰라. 참새 궁, 맹공이야, 맹공.
아, 이거 위쪽으로 올라와요?
바람궁.
잠깐만.
어, 그렇게 온다니까? <laughs> 조심해야 돼.
아니, 앞, 앞에서 올 줄 알았지 밑에서 바로 올라올 줄 몰랐어. 아,
뚜껑 먹어. 뚜껑 바로 먹어. 뚜껑 바로 먹어. 아니, 그러니까 지금 먹었어야 돼.
요새를 잃은 것 같군. 특성을 선택해라.
완벽하고
걔네는 좀 있다 알아, 이거.
무라 죽으면 안 돼!
저주를 거두라. 단, 누군가 내 총애를 다시 얻을 때까지만.
그냥 빠져요. 무라 그냥 그냥 확 빠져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확 빠져봐, 확 빠져봐.
원한다면
요새를 잃었다.
응, 줘도 돼, 줘도 돼, 요새는. 요새 정도는 줘도 돼.
이거 박신영이 일 등 하면 진짜 이거.
전부 다 이거 먹으러 가세요.
어, 우리도, 캠, 용캠 따져, 우리도.
저는 밑에 공성 먹으러 갈게요. 저는 혼자.
응.
이 도로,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재미 그거.
적 우드인데?
우드는 막아야죠.
적, 적 우드 막아야 돼.
야,
무라딘 이동해요, 그쪽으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낚시한다, 낚시한다. 와, 바람.
엎드려서
저거 사나? 저거 살 수 있나?
잘했습니다.
들어가. 그냥 그대로 따라서 들어가.
사냥은 계속됩니다.
일단 가볼까요?
못 살겠지? 저거 help가 되나, 우리가? 살아봐, 어떻게든.
<laughs>
살려내, 저거, 저거 살려야 돼! 아이고.
자, 안되겠다, 안되겠다. 빠지자.
못 살려, 못 살려.
우드도 줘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할까?
우드에서 대, 대기하지 마요. 그냥 빠져요. 우드 막아야 돼.
센터 밀자, 센터.
원한다면
센터 밀자, 그냥.
한 명 top 가야 되는데. 지금 막아야 되는데 저거. 다 빠져요. 미드 다 빠져요. 지금 미드 다 빠져.
어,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너희의 요새가 무너졌다.
우도 안 먹고 그냥 온다.
일, 이 단님 top 막아주세요.
사냥은 계속됩니다. 길을 보게 해줘.
아, 안돼. 나 묶였다. 큰일 났다. 나 죽겠다. 저 죽어요.
어, 죽네, 저거.
아, 살리지 마요.
<laughs> 저건 죽네.
도망가, 도망가. 한쪽 도망가. 살리지 마. 난 이미 있어. <laughs> 이러 간다.
놈들에게 복수해라.
<laughs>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랩은 동랩이야, 랩은 동랩이야. 오늘 빤스런 많이 보네. <laughs> 빤스, 빤스런 쩌네, 오늘.
아, 이거 묶어버리니까 답이 없네.
곡물을 모으거나 내
아이고,
이제
저주에 걸리거나
국물이네.
탱커랑 같이 다녀야겠다.
선택은 간단하다.
무조건.
힘을 줍시다. 발라 없어요, 지금. 이거 뭐 시간 끌어서 어떻게 해봐? 비벼봐?
육 초, 십삼 초에
쟤네 둘이 싸운다.
또?
리전되고 가는데 십 초. 약간 빠져있다가 시간 딱 되면 같이 들어갑시다.
충분히 기다렸습니다.
응, 그럽시다. 아, 되겠네.
약간, 약간 빠져있어요.
그 폴스궁 조심해요. 나 무적 있긴 있어.
한 명 밑에 있고 한 명 안에 있는, 한 명 위에
설마 주도 우든가? 무라 가봐, 무라 가봐, 앞으로 가봐, 무라.
아예
사냥은 계속됩니다.
올라간다.
아닐 텐데.
아, 됐다, 됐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됐다, 됐다. 가자. 싸우자, 싸우자. 싸워. 진영 좋다, 진영 좋다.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들어가, 아예. 아니, 쟤네는 그냥 들어.
복수를 내리노라.
바람공.
뭐가
원한다면 네 두려움을 보여줘.
아니, 아니, 아니. 뒤로 해서, 뒤로. 아이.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아이고, 이거 무라 형이 못 버틴다. 이거 그냥 들어가면 안 되겠다. 들어가면 안 돼, 무라 이거.
빠르고 좋은
이거 일, 이 단이랑 같이 들어가지 마요, 그냥 아예.
기지로 돌아와라.
어, 앞에서 그냥 비벼줘요. 비비기만 해 그냥.
쟤네도 top에 우드 먹을 거예요. 못 막아요. 그냥 오는 거 방어해야 돼요.
으, 막아야겠네. 어, 오는 거 막죠.
갑시다.
이거 평발이라 무라딘이 들어가지 말고 앞에서 비비기만 해줘요. 일, 이 단도 들어가지 말고. 발라가 앞에서 kiting하는 것만 잘라줘요 그냥.
누구도 살아남지 못하는
밑에 우도 오겠지. 우도 막읍시다 저거. 위에 오는 거.
이거 빨리 먹어야지.
시시하게 쌓아놓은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현명한 계획이군요.
저거 주자 그냥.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저도 상관없잖아. 어차피 leveling도 해야 되고 우리.
예.
계속 힘내십시오.
근데 쟤네 밑에 거 우드까지 먹을 것 같은데? 근데 못 막는다 저거.
음, 밑에 먹겠죠. 음, 저거 저거 막아야 돼 그냥 가서.
길은 이쪽입니다.
설마 안 먹나? <laughs> 먹고 있겠지? 음, 시연이 먹네.
이거 용병
이쪽으로.
차라리 용병을 가서
사악한 자에게 자비는 없다.
이거 어떻게든 안전하게 이십 렙만 찍으면
계속 힘내십시오.
일, 이 단 형 위에 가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일, 이 단 위에 가.
계속
관대하기도 하지.
됐다 됐다. 아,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거 중간에 중간에 싸우면 안 돼 우리.
예, 방어 뒤에 빠져서 방어.
중간
top 끼고 방어.
중간에 싸움 걸리지 마요.
한조님 너무 앞으로 가지 마요. 온다 온다 온다.
괜찮아. <laughs>
한조님 뒤로 빠져, 빠져, 뒤로 빠져, 다 뒤로 빠져. 다 뒤로 다 빠져.
음, 저렇게 도망오잖아 어차피 한존. 애들 세 명.
와,
존나 무섭네.
피해를 갑니다.
뭐야, 미쳤나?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복수를 내리노라. 누구도 살아남지 못.
좋아.
말퓨 잡아 말퓨! 얘들아 말퓨 잡아라!
타겟팅 안 돼요 말투. 끝까지 못 가.
네 운명은 정해졌다.
안오브 안오브 안오브.
안읍부터, 안읍, 그렇지.
거친
알라라크 알라라크.
<laughs>
당연한 결과다.
현명한 계획이네.
가자.
저거 안 되나? 쫓아가면 될 것 같은데. 쫓아가 봅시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차피 곡물 먹어야 돼, 우리.
국물도 먹어야 되고.
어, 쫓아가봐요. <laughs> 일, 이 단이, 일, 이 단이 추격한다.
누구도 살아남지 못한다.
그대로, 그대로, 오케이. 그대로 아래 밀어요, 그냥.
예, 곧 밀어버리죠.
갑시다.
일, 이 단님이 뒤로 빠져서 방어해주세요.
시간 좀 먹.
일, 이 단이 센터 방어.
미드하고 top 방어.
내 분노를 느껴봐라.
곡물까지.
전리품 승자의
오케이.
미드까지 밀어버, 밀어버리죠. 미드까지.
저거, 라인 쳐면서 미드 밀 수 있어요, 저거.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미드 밀고 일, 이 단님이 방어하고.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어, 근데 곡물인데?
미드 밀고 충분히 시간.
저건 먹으면 안 돼.
어?
아, 충분히 밀다고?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이거 새 새끼 때문에 조심해야 돼.
아, 안되겠다.
내 분노를 느껴봐라.
아니야, 지금은 곡물에 집중해야 되는데.
원한다면
아니, 용병 빠져요. 한조 용병 빠져요. 곡물 먹으러 가야 돼.
포지션, 포지션 애매해, 지금 우리. 곡물 또 먹히려고?
한조 용병 빠져요. 그 용병 안 돼.
두 개인데?
지금 바, 바로 곡물 먹으러 가야 되는.
됐다, 됐다. 한 조니까 먹을 수 있어.
아니, 아직 싸우지 마요. 한조 아직 안 왔어. 아직 싸우지 마.
괜찮아, 무적만 뺐어요. 무적만 빠졌다.
현명한 계획이군.
뺀 게 아니고 빠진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대치만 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됐다.
네 두려움이 보인다.
아이고.
바람공 빠지고.
그래 이쪽이야.
누가 그 집안에서 씨 하란 말이야.
적을 처치했다.
오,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를 내리노라.
안 돼! 발라 죽지 마!
사냥은 계속됩니다.
아이고, 저 참새 새끼가. <laughs>
이게 최선이다.
참새 잡을 수 있나? Q 들어간다. 무라 Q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사악한 자는 자비는 없다.
<laughs>
시작. 영웅들이여, 너희들이 내 총애를 얻었다.
오케이.
지금 따자고?
적들은 내 분노를 맛보리라.
먹잇감을 찾아.
전부 다 top 밀죠.
특성을 선택해라.
저도 이것만 밀고 갈게요.
저기 다 뚫어봐.
아니다. 저 그냥 미드 밀게요.
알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top 미세요.
계속 힘내십시오.
냉.
살아남지 못한다.
어, 나 글로 갈게. 이제 그, 거기, 이승기 거기 저기.
원한다면 피를 보겠지.
내 파밍하고.
잘했다.
어?
성체를 무너뜨렸다.
지금 나
응?
이제 아무도 네 손에 죽진 않겠지.
<laughs> 뭐지? 야, 저거 살려야 되는데 무적 있어 나. 어, 내가 죽겠다. <laughs> 어, 내가 죽겠다. <laughs>
용병 빠져서 용병 갑시다.
사냥은 계속됩니다.
우두 갑시다, 우두.
뒤질 뻔했네. <laughs> 저거 왜 못 잡 발라 죽는 건데 저거.
저주가 끝났다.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을 것이야.
피를
근데 어차피 나는 부활이 있어서 <laughs>
알겠습니다.
소감 내린 것 같아, 소감.
이것도 먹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네 두려움이 보인다.
어, 적, 적, 저구도긴 한데 먹고 가도 돼. 어, 때리고 있을 거 아니야 지금 한참.
무라딘님 너무 들어가지 마세요. 아직 들어가지 마요.
그걸 무라딘, 아, 뭐, 저거 안 못 먹는다 애들. 우리 거네 저거. 우리 거네.
알겠습니다.
갑시다.
왜, 왜 샀어? <laughs> 왜 샀어 안 줘? 아, 움직이려고?
빨리 가려고. <laughs> 아, 저기 순간이동도 되는구나, 저게.
파이동 돼요. 한 번 더 누르면 해당 위치로.
네 운명은 정해졌다.
최고의 플레이라고. 어, 왜 나야? <laughs>
아, 그런 것 좀 막지 말자고 누가 말했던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아니, 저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laughs>
네 운명은 정해졌다.
지웅이 기억이 나지 않습니까?
음, 판사님, 저는 그런 고양이가 됐습니다. 고양이가. <laughs> 제 고양이가.
계속 힘내십시오.
어딜 밀어도 돼 지금 상황은. 어딜 밀건 상관없어. 어딜 밀건 밀려요.
이대로 살아남지 못합니다.
성체를 제거해.
어차피 밀려요 다.
갑니다.
그리고 존나 아깝다.
성체는 파괴했다.
아이고 바람궁. <laughs> 바람궁 나왔고요.
땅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이게, 그 다음에
내가 묶였어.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다 같이 잘했네.
다들 잘하네요.
승리.
무라님이 제일 수고했네.
마이크 되는 게 좋, 좋긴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엠브이피.
아이고, 엠브이피 내가 먹었네.
음.